안녕하세요. 겜임돌이의 펜타일기 펜타로그입니다. 오늘의 펜타로그는 아네트 로머 영상입니다. 아네트는 제가 생각하기에 서포터 중에 난이도가 제일 높은 챔피언 같아요. 음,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아네트 궁도 정말 잘 써야 되지만 아네트의 이스킬 e 적중도에 따라서 챔피언 숙련도가 나뉘는 것 같아요. 지금 처럼 이스 를 규명 한테 맞춰 주 는게 중요 한데, 어.. 몬스터 와 영웅 이맞 아도 괜찮고 영웅 과 영웅 이맞 아도 괜찮습니다 휘스는 상대 챔피언 중앙에 최대한 맞춰주시면 최대한 오랫동안 슬로우를 유지하겠죠? 안에 탐해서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이 이스는 두명 이상. 그리고 1수는 상대 챔피언 원에 제일 가깝게 그러니까 중점적인 것 같아요 고싶은가 한국의 챔피언을 보은궁을쓰고내은 를 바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궁극기 효과가 바로 풀리기 때문에 어 아군을 지킬 때 궁극기가 효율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게 무슨 말이냐? 궁극기를 씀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튕기기는 해요. 근데 그 이후에 암살자라던가 정 영웅들이 아군 영웅을 공격하기 위해 그 원을 지나거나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방금 전에도 제가 궁을 쓰고 스킬을 바로 썼으면 프렌이 그 원을 지나거나 다른 쪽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어, 제가 말해놓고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말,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아군을 지킬 때쓴 궁극기를 최대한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다는 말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궁극기를 쓰고 1스나 2세를 쓰는 게 아니라, 최대한 궁극기 효과를 유지 후에, 그 다음에 스킬을 영리하는 겁니다. 공이 아래쪽에 보였으니까 제피스랑 같이 먹어주고 아, 오공 너무 불쌍하네. 레드도 뺏기고 블루도 뺏기고 성장 차이가 이러면 엄청 많이 나겠죠. 저희 제피스랑 펜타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제일 어려운 라인은 로머 같아요. 로머로서 해야 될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 상대방 정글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아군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군한테 시야적으로 보여주고, 뭐, 미드 정글이 내 쪽으로 붙어서 상대방 정글을 같이 찌른다. 그러면 같이 들어가고. 정글링을 하고 있고, 라이너들이 그냥 파밍을 한다. 그러면 시야만 보여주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 보여주는 역할. 그게 가장 기초적인 로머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좀 전에 50 잡을 때도 그렇고, 방금도 그러고, 이스를 맞췄기 때문에 상대방이 딸려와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 공이 한번더 요한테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네요. 지금은 너무 유리하니까는 캐로 차단용으로 그냥 붕 썼어요. <목소리> <목소리> 요니 피 없는 걸 보고 선호공이 요늘 노릴 건데 궁극기로 지켜줄 생각을 계속 하고 있어야 돼요. 어? 뭐야 왜안 나가 군 그래도 요니 운 좋게 살았네요. 그러면 타워링하고 게임을 마무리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가 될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